안녕하십니까. 가톨릭라이프부산 팟캐스트 방송입니다. 오월 성모님의 달을 지내면서 우리 교구에서는 성모님의 밤 행사와 더불어 가정의 성화를 위한 행사들이 많이 있었습니다. 사회적으로는 세월호의 아픔을 가슴에 안고 많은 신자들은 어느 때보다 차분하고 숙연한 분위기에서 어린이날과 어버이날, 스승의 날을 지낸 것 같습니다. 여러분의 가정에 평화를 빌며 오월 소식을 전합니다. 이천십사 년 사목 지침인 가정복음화의 해를 지내는 우리 교구는 지난 오월 구일 주교좌 중앙성당에서 교구민들에게 가족의 소중한 가치를 재발견하고 일깨울 수 있도록 가정성화미사 및 기념행사를 마련하였습니다. 가정사목국 주관으로 열린 이날 기념행사는 성모어머니 학교 봉사단 율동, 가족과 관련된 영상 상영, 박인식 파비아노 씨의 가족 편지 나눔, 장민지 소피아 양과 에미 부부의 체험담 발표 등으로 진행되었습니다. 이어 교구장 황철수 주교님의 주례로 가정성화미사가 봉헌되었고 천삼백여 명의 신자들이 가정을 위해 기도했습니다. 교구장님은 강론 말씀 중에 행복한 가정 공동체, 그것을 이루기 위해서는 갈등과 어려움을 올바른 자기인식을 통해서 책임감과 이해로 한 걸음 한 걸음 나아가는 것에서 시작된다고 말씀하셨습니다. 동대신 성당은 본당 설립 오십 주년을 맞아 지난 오월 십일일 교구장 황철수 주교님의 주례로 오십 주년 감사미사를 봉헌했습니다. 특별히 미사 중에 스물두 쌍의 부부들의 혼인갱신식이 있었고 신자들이 지난 일 년 동안 실천한 영적 예물, 매일 오 단 이상 묵주기도, 주 일 회 평일미사 참례, 예비신자 선교 및 냉담교우 회두, 신구약 성경필사 등의 봉헌도 있었습니다. 미사 끝에 열린 축하식에서 동대신 성당 주임 이영묵 몬시뇰은 오십 주년을 맞아 본당이 새로운 오십 년을 향해 힘찬 재도약의 기회가 될 수 있도록 우리 모두는 노력하고 기도해야 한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이 밖에도 동대신 성당은 오십 주년 기념사업으로 기념음악회, 어울림 한마당, 오십 주년 역사 화보집 발간 등이 있었습니다.
지난 오월 십일일 부산가톨릭대학교 신학대학에서 제오십일 차 성소주일 행사가 성소국 주관으로 본당 중고등부 주일학교 학생 천삼백여 명이 모인 가운데 있었습니다. 스승님의 말씀대로 제가 그물을 내리겠습니다 라는 주제로 열린 이날 교구 총대리 손삼석 주교님의 주례로 기념미사가 봉헌되었고 점심식사 후에 열린 교리경시대회에서는 화명성당 학생들이 일 위를 차지했습니다. 또한 신학생들의 축하 공연, 유씨씨 및 독후감 공모전 시상식 등의 행사가 진행되었습니다. 지난 오월 십칠일 교구장 황철수 주교님의 주례로 개금성당 성전 봉헌식이 거행되었습니다. 이날 봉헌식에는 육지구장 김현일 신부님을 비롯한 육지구 사제들, 지역 각계 인사들, 가야, 당감, 주례성당 신자 팔백여 명이 함께했습니다. 주교님 강론 말씀 들어보시죠.
작은 일에서부터 큰 일에 이르기까지 공동체든 우리 개인이든 예수님을 길로 삼고 나아간다면 어떻게 보면 어, 가장 훌륭한 선택이 되었으리라 생각합니다. 네, 그동안 애쓰신 모든 분들께 감사드리면서 주님께서 늘 우리 공동체에 길이 되어주셔서 우리 공동체를 인도하시고 축복해 주시기로 특별히 오늘 이 봉헌식 미사에 기원하겠습니다.
신자들은 성전 건립을 위해 지난 이 년 동안 바친 성전 봉헌을 위한 묵주기도 백이십육만 여단의 영적 예물을 미사 중에 봉헌했습니다. 이천십일 년 십이월 이십칠일 가야 당감 주례성당에서 분가한 개금성당은 지하 일 층에서 지상 사 층의 건물로 지어졌고 성전은 삼백오십여 석의 규모입니다. 교구 평신도 사도적 협의회와 부산교회사연구소 공동주관으로 실시하는 시복시성 기원 도보성지순례가 지난 이천팔 년 팔월 삼십일 첫 발걸음을 시작하여 월 일 회씩 칠 년간의 순례를 끝으로 대장정을 마무리했습니다. 천삼백여 명의 교구민들이 참가한 칠십 회 시복시성 기원 도보성지순례는 지난 오월 이십사일 광안성당에 모여 시복시성을 위한 기도, 순례, 신앙사적지 순례 기도를 바치고 도보순례를 시작했습니다. 오륜대 순교자 성지까지 걸으면서 오는 팔월 십육일 복자품에 오르는 우리 교구 순교자 이정식 교황과 양재현 마르티노를 위해 기도했습니다.
참가자들은 순례의 종착지인 오륜대 순교자 성지 성당에서 교구장 황철수 주교님의 주례로 감사미사를 봉헌했습니다. 미사 중에는 도보순례 칠십 회를 개건한 망미성당 박옥순 대레사, 민락성당 박명순 골롬바, 온천성당 임복남 대레사 씨에게 상패와 선물을 수여했습니다. 또한 육십 회 세 명, 오십 회 이상 여덟 명, 사십 회 이상 열한 명, 삼십 회 이상 열네 명, 일 년 개경 사십이 명에게 상장과 선물을 수여했습니다. 교구장 황철수 주교님은 미사 강론 중에 힘들었던 도보순례를 꿋꿋하게 나아갔듯이 교우님들과 교회 공동체 모두가 세상의 어려움과 유혹 속에서도 꿋꿋하게 신앙의 길을 걸어가길 바란다고 말씀하셨습니다. 또한 이날 교구장님은 시복기념 전대사 특언을 선포하셨습니다. 전대사 기간은 이천십사 년 오월 이십사일부터 이천십오 년 팔월 십육일까지입니다. 이상으로 가톨릭라이프부산 오월 교구 소식을 마치며 여러분의 안전한 신앙생활을 위해 기도합니다. 고맙습니다.
하느님은 사랑, 사랑하는.